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이 좋아서 밝게 웃을 수 있는 날이에요. 어려운 일이 없는 거예요. 기분 좋은 만큼 일도 잘 풀리고 있어요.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열정적으로 임하고 있어요. 금전운은 들뜬 기분 속에서도 성급한 판단은 피해야 해요. 신중함이 오늘의 중요한 요소예요. 급한 마음에 뒤돌아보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성급한 판단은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지 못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애정이 최고조에 달한 시기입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하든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당신은 상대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그 노력에 상대방은 감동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은 오늘 뜻하지 않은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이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서 자신의 입장을 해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설적으로 말하고 갈등의 소지는 빨리 해결하는 게 좋을 거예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은 날이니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재물의 흐름이 좋아져 경제적인 계획을 세우기 좋은 시기입니다. 돈과 관련된 스트레스를 줄이고 싶다면 이 기회에 힘을 써보세요. 애정운은 과감한 고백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실패에 대한 걱정을 떨쳐놓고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의 하루일지라도 중요한 일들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거예요. 피로나 스트레스 등으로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하나씩 해결해가는 자세를 갖고 나아가세요. 금전운은 금전거래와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해야 할 때로 보이네요. 오늘은 무분별한 투자나 빌린 돈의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이런 날에는 당신의 사랑이 상대로부터 받아들여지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기쁨이 당신을 넘치게 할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바라던 사람과의 만남이 당신의 마음을 설레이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랜 기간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되어 새로운 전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산 정상이 안개가 걷히면서 드러나듯 지금까지 가려져 있던 결과가 드러나는 것과 유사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주식이나 투자를 통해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기회를 적극 활용하여 앞으로의 번창을 기대해 봅시다. 애정운은 사랑에 빠져 일상에 소홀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랑에 빠져도 다른 업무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충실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나태해지지 말고 사랑의 기쁨을 즐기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인간관계에서 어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문제나 갈등이 있었다면 친밀한 술자리에서 진심으로 대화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예요. 자금 순환이 원활하게 돼서 지갑도 풍부해질 것 같고 심적으로도 안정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부가적인 수입도 기대할 수 있는 시기니 추가 수익에도 주목해보세요. 애정운은 서로에게 무엇을 요구하지 않아도 서로의 사랑을 자연스럽고 따뜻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서로가 얼마나 서로를 좋아하는지를 느낄 수 있어 오늘은 특히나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힘들게 노력해온 결과를 이루어보게 될 좋은 날입니다. 당신이 기대하던 바를 이뤄내게 되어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전운은 보증이나 보험을 권유받을 경우 적절히 거절하는 것이 좋아요. 가까운 이에게 인정에 의해 손해를 보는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자기 손해를 초래하는 행동은 자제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의 말과 함께 노력하면 사랑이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상대방의 도움으로 관계가 더 깊어지거나 단순한 짝사랑이 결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사자의 포효와 같은 기운으로 가득한 날이에요.
자신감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데 맡은 일에 대해 자신을 믿고 진행해보세요. 지원군의 도움과 함께 성공할 수 있어요. 금전운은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로 복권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죠. 그러나 재무적인 부분에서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금액으로 적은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불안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기보다는 조심스럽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상대를 믿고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일상을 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의견에 동조하고 당신을 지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시는 피하고 소신이 향하는 곳으로 도전해보세요. 주변 상황이 당신을 위해 움직임으로 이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적인 판단이 조심스러워야 할 것 같아요. 큰 투자나 매매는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 미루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출을 할 때는 특히 조심스럽게 계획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작은 오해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불필요한 다툼은 양측에게 좋지 않으니 관대한 마음으로 화해를 추구해보세요. 먼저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도 자신의 잘못을 인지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인간관계를 넓히는 데에 좋은 날이에요. 조그만 배려와 인내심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감사와 지지를 받을 것이며 자신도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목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여러 소득의 기회가 있고 발생할 손실도 곧 보상될 가능성이 있어요. 원하던 물건을 샀거나 매매하는 것에도 좋은 날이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이 조금 외로움을 느끼게 하는 날이겠네요. 하지만 그런 감정이 당신의 매력이나 가치를 반영하는 것은 아니에요. 너무 서두르지 않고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던 어려움과 장애물이 해결되어 나머지 일들은 탄탄한 상태입니다. 이전에 스트레스를 주던 문제들을 자신의 노력과 의지로 깨끗하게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여유를 갖고 생각하며 돈이 되는 기회를 찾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듣고 큰 투자나 거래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서로를 너무 조심스러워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보다 편안하게 대하는 게 중요해요. 너무 상대를 배려하다 보면 오히려 불편해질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노력에 비해 성과가 적을 수 있는 날이지만 손해는 없어요. 다만 기대와는 다르게 결과가 나와서 속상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다 해도 자신의 노력을 아끼지 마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주식이나 투자로 인해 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하면 더 많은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지나치게 무리하지 않으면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당신의 사랑이 이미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결혼을 고려해보세요. 조건이나 성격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사랑이 있는 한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연인이 없다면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자신에게 기다리면 됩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주변에서 인정받는 날이에요. 상사와 동료가 당신의 능력을 인정해 줄 거예요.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서 자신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어요. 일을 진행할 때는 여유로운 태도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금전운은 장애물은 여전히 있고 수입도 많지 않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결될 것입니다. 현재에는 바로 이익을 주지 않지만 넓은 시야를 가지면 유리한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사랑을 만들어가는 방식이 너무 틀에 박힌 것은 아닌지 한번 고민해보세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길을 걷는 것은 잘못된 방법은 아니지만 가끔은 자신만의 새로운 방식을 찾아보는 것도 좋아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